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조리원리 시간이고요. 조리원리는 어떤 과목이랑 같이 붙어 있어요, 여러분들? 조리원리는 이 교시 시험지 중에서, 그러니까 일 교시의 영양학, 생화학, 일 교시의 영양학, 생화학, 그 다음에 영양교육, 생리학, 식사요법이 있었고, 이 교시 시험지로 들어오게 되면은 이 교시에 식품학, 그 다음에 및 조리원리 이렇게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 이 과목에 이제 사십 문항짜리로 들어가게 되는데, 식품학에 같이 들어가는 과목이 식품화학이 같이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 조리원리 여기에 들어가는 것 중에 이제 실험조리라고 하고, 그 다음에 뭐 실험조리도 해보고, 여러분들 조리과학 실험도 해보셨잖아요. 조리과학도 들어가게 가고요. 그 다음에 식품 가공도 해보셨죠. 가공이라는 과목도 있었는데 가공 및 저장학 이렇게 해서 이것들이 다 들어가요. 그 다음에 식품 미생물학, 미생물까지 들어가게 되는데, 그래서 과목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식품학 및 조리 원리지만은 그 전에, 그러니까 바뀌기 전에도 식품학, 조리 원리, 그때는 식품 미생물 이렇게 해서 이제 크게 오십 문항이었었는데, 그때도 보면은 식품학 문제가 스물두 문제 정도, 그 다음에 조리원리 문제가 스물, 스물두 문제 정도, 그 다음에 이 식품 미생물학 쪽에 해당이 되는 문제가 여섯 문제에서 작게는 여섯 문제, 많게는 열 문제 정도까지 나와요. 근데 미생물 파트 같은 경우에는 여섯 문제, 열 문제, 아마 이제 지금 정도는 다섯 문항 정도가 나올 텐데, 이 다섯 문항 때문에 이 과목을 공부하기가 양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미생물 파트는 아마 따로 과목이 없어요. 강의를 하진 않는데, 미생물 같은 경우에도 크게 이제 뭐 미생물을 분류하는 것이 나오고, 그다음 미생물의 이제 성장과 관련된 생식 인자라든지 이런 게 있고, 그다음에 발효라든지, 그다음에 부패라든지 미생물 실험 이런 쪽으로 해서 물어보게 되는데, 분류 같은 경우에는 뭐 곰팡이, 효모, 세균, 그다음에 이제 바이러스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식품학 조리 원리 파트에서 조리 원리하고 더 많이 비슷해요. 그래서 제가 중간중간에 특히 이제 이 발효 부분이 나오게 되면은 유제품류의 발효, 유제품의 발효, 그 다음에 장류의 발효, 그 다음에 김치의 발효, 이런 부분에서 이 발효 파트에서 미생물 이름들을 제가 간단하게 언급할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그냥 그 정도 이름들에 관련된 것은 김치에 관련된 균주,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다음번에 얘기하겠지만은 Lactobacillus plantarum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균주 얘기를 하게 되면은 아, 이 정도 이름은 외워야 되는구나. 그러니까 연결시켜서 같이 그 정도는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시고요.
그래서 미생물도 같이 들어간다라는 거 기억해 놓으세요. 그리고 가공 및 저장은 도대체 식가공 및 저장은 또 어디 들어가 있는 거야 이럴 수 있는데 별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두류, 두류 조리 원리에서 두류가 나왔을 때 두류에서 콩을 가공한 제품이 뭐예요? 두부. 또 두부 문제가 나온다든지 우유에서 우유를 응고시킨 것이 뭐가 되는 거예요? 치즈. 그런 문제예요. 그러니까 뭐 전혀 다르게 가공 및 저장학까지 들어간데 이게 아니라 아, 뭐 치즈 문제, 버터 문제, 두부 문제를 이런 식으로 이제 가공 및 저장학이라는 이름을 붙인 거구나 라는 정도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식품학, 조리원리, 이제 미생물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 특히 여러분들이 이제 조리원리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쉽게 생각을 했었어요. 지금까지. 그래도 조리는 쉬운 거 아니야? 라고 하는데 조리 쉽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시험으로 들어가는 과목들이 쉬운 건 하나도 없잖아요. 사실 쉬운 건 없는데 조리 원리 같은 경우에가 이게 조리 과학에 가까워요. 과학. 그러니까 단순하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과학적인 기전을 가지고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식품학 베이스가 없으면은 문제 풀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식품학, 식품화학, 여러분 별로 좋아하진 않죠. 식품학, 식품학, 생화학, 생리학 어, 굉장히 머리 아파하는 과목들 중에 하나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 베이스를 가지고서 시험 문제를 물어보기 때문에 식품학 잘 들어놓으셔야지, 아, 그럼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식품학에서 말했던 부분이 앞쪽에서 언급을 했던 부분이 실제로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당, 당류에 해당이 되는 거 쭉 얘기를 했었을 때 복합적 당류로 해서 전분 이야기가 나온다. 그럼 전분의 구조에서 뭐 예를 들어서 아밀로즈, 아밀로펙틴, starch 구조에 대해서 나왔던 건데, 자, 이거에 대한 구조적인 성질을 얘기하는 것이 식품학이었다라고 한다면은 그거를 가지고서 조리에 있어서 이 전분을 이용해서 그러면은 조리에선 어떻게 이용할 건데 라고 했었을 때, 아, 호화라는 과정도 있고 그다음에 노화라는 과정도 있고 겔화라는 과정도 있고 호정화라는 과정도 있고 당화라는 과정도 있어. 여기까지도 식품학에서 같이 또 연결이 돼요. 그러면은 호화를 이용한 것은 뭐가 있는데 밥이 있어, 죽이 있어, 떡이 있어 라고 한다면은 이제 조리에서는 그럼 밥이 되는 원리는 무엇이야? 죽은 어떤 식으로 해서 실질적으로 아까 제가 잠깐 식품, 식사요법 시간에 언급을 했었지만은 죽이 됐었을 때는 물이 다섯 배 정도 들어간다라고 했었잖아요. 그랬을 때 실질적으로 조리 때 처음부터 어우러지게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나, 나중에 중간에 뭐 두 배 처음 넣었다가 나중에 세 배 넣으면 되지 않아? 이거하고 처음부터 다섯 배 물이 들어갔던 거하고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이제 원리가 나온다든지, 떡 같은 경우에도 호화가 들어가는 거지만은 조리에서는 이 떡도 치는 떡이 있고 찌는 떡이 있고 삶아내는 떡이 있고 지지는 떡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떡을 어떻게 이제 이용할 것이냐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노화.
밥이 굳지 않게 하려면은, 떡이 굳지 않게 하려면은, 어, 원리? 보온밥솥. 그래. 보온밥솥의 원리는 육십 도씨 이상으로 인해서 노화를 억제하는 원리야. 햇반, 뭐 여러 가지 아예 떡을, 내, 양이 굉장히 많아. 그럼 처음부터 냉동을 해버리는 방법도 있겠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노화를 억제하는 원리를 배운다든지, gelation, 겔화라고 한다면은 졸, 겔이라는 개념을 알고 있어야지 이제 겔화라는 개념이 나오게 되는 건데, gelation은 뭐야? 엉기는 거야. 그러면은 전분을 이용해서 gelation이 일어난 것은 겔화 과정은 도토리묵, 메밀묵, 청포묵, 묵이 만들어지는 과정이구나. 호정화라는 건 뭔데? 이미 밥이 되었던 거에서 좀 더 이걸 눌어서 나는 이걸 누룽지로 만들 거야. 옥수수를 이용해서 팝콘을 만들 거야. 이게 호정화잖아요. 그럼 여기에 들어가는 원리는 온도는 매우 높지만은 물이 들어가지 않는 원리야 라는 것이 바로 호정화의 기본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당화. 전분 자체는 단맛이 없어. 계속해서 씹다 보면은 우리 침 속에 있는 아밀라제, 소화효소에 의해서 하나하나로 끊어지게 돼. 한 개짜리, 두 개짜리로 끊어지게 되면서 글루코즈, 말토즈 되면 단맛이 만들어져. 그래서 바로 당화는 효소가 일으킬 수도 있고 산이 일으킬 수도 있는데, 그런 식으로 해서 단맛이 없었던 전분이 한 개, 두 개짜리로 쪼개지면서 단맛이 일어나는 과정을 당화라고 해. 이런 식의 원리를 배우는 거예요. 그 당화의 원리에 들어가는 대표적인 것으로 엿이 들어가고 식혜가 들어가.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원리 다음에 식혜. 그러면은 우린 단순히 밥이 되는 거, 떡이 되는 거, 노화를 억제하는 거, 묵이 만들어지는 거, 이 식혜가 되는 거, 이 원리를 배우지만은 이 원리 이전에는 호화, 노화, 겔화, 호정화, 당화라는 원리가 있었고, 얘네는 전분의 성질이고, 이 전분은 식품학에서 바로 탄수화물의 성질 중에 하나로 들어가는 거겠죠. 그래서 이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연결되는 게 다 같이 똑같이 연결이 되는 거고, 어느 과목에서 어떤 포인트로 배우느냐 뿐이에요. 그러니까 다 같은 원리거든요. 그래서 식품학 및 조리 원리 굉장히 이것도 이제 중요한.